안녕하세요, 라일락입니다. 오늘은 아이유 립스틱으로 화제가 되었던 국민 립스틱 중 하나인 맥의 릴렌트리슬리 레드와 그의 저렴이 마몽드 트루컬러 립스 5호 그레이스를 비교 발색해봤어요. 우선 가격 비교를 해보자면 맥은 3g에 31,000원으로 백화점 립스틱 치고는 저렴한 편이라 백화점 입문 립스틱으로 특히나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마몽드는 3.5g에 15,000원으로 맥보다 용량이 조금 더 많으면서 반이 조금 안 되는 가격이에요. 용량 대비 비교해보면 맥은 1g당 10,333원, 마몽드는 4,286원으로 두 배하고도 조금 더 차이가 나더라고요. 마몽드는 할인도 자주 하니까 할인까지 적용되면 더욱 가격 차이가 커요. 먼저 본통째로만 봤을 때 둘이 그닥 비슷한 느낌은 아니었는데요. 릴렌트레슬리 레드가 확연히 더 레드가 섞인 핑크 레드로 보였다면 마몽드는 레드보다는 코랄이 더 많이 느껴지는 컬러였어요. 둘이 발림성을 한번 비교해볼게요. 릴렌트레슬리 레드는 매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게 매트한 레트로 매트 라인으로 크레파스 마냥 굉장히 뻑뻑하고 광택감 하나 없는 파워 매트한 질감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깔끔하고 촥 감기는 느낌 때문에 맥 립스틱 중에서는 레트로 매트 라인을 가장 좋아하지만 컬러가 이뻐도 너무 뻑뻑하고 건조한 질감 때문에 불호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에 비해 마몽드는 velvety한 세미매트 질감으로 맥 립스틱에 비해 굉장히 부드럽고 고르게 발려요. 특히나 맥 립스틱을 바르고 난 이후라 그런지 더욱 부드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제형도 부드러우면서 velvety해서 특히나 그라데이션 했을 때 돋보이는 제형인 것 같아요. 둘이 같이 비교해보면 마몽드도 세미매트한 질감인데 맥이랑 비교하니 광택감이 꽤 느껴지는 것처럼 보여요. 릴렌트레슬리 레드는 처음 이름만 듣고 컬러를 보신다면 잉 하실 수 있는 이름과는 다르게 레드는 한두 방울 정도 들어간 발랄한 꽃핑크 컬러인데요. 릴렌트레슬리 레드라는 이름과는 다르게 핑크가 메인인 컬러고 특이하게도 쿨한 컬러 옆에 있으면 웜해 보이고 웜한 컬러들 옆에 두면 쿨해 보여서 웜이냐 혹은 쿨이냐 논란이 굉장히 많은 제품입니다. 릴렌트리슬리 레드와 비교했을 때 마몽드 트루컬러 립스틱 그레이스는 조금 더 코랄 느낌이 나는 편이고요. 사실 컬러의 차이보다는 질감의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둘 다 밀착력과 착색이 꽤나 좋은 편이라 티슈로 닦아도 어느 정도 남아있어요. 착색을 비교해보면 릴렌트리슬리 레드는 레드 느낌이었다면 그레이스는 핑크 느낌이 더 강했어요. 우선 릴렌트레슬리 레드를 발라볼게요. 입술에서도 굉장히 뻑뻑하게 발리기 때문에 바르기 전에 각질은 꼭 불려서 제거해주시고 발라주세요. 매트해서 발림성은 안 좋지만 저는 이 깔끔하게 착 붙는 매트함이 개인적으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릴렌트레슬리 레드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베스트 컬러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화사한 꽃핑크라 특히 요즘같이 따뜻한 계절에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유가 발랐던 게 너무 이뻐서 안 어울린다는 걸 알면서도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주기적으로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몽드 그레이스를 발라볼게요. 릴렌트리슬리 레드와는 다르게 엄청 스무스하게 잘 발리고 한 번만 발라도 발색이 또렷하게 올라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형 덕분에 그라데이션이 잘 되고 또 그라데이션 했을 때 가장 이쁜 것 같아요. 맥보다는 무른 제형이라 조금 더 두껍게 올라가는 느낌이었지만 확실히 입술에 발랐을 때 부담은 더 적게 느껴졌어요. 이번엔 묻어남 테스트를 해볼게요. 립스틱을 바르고 휴지로 꾹 눌러줬는데요. 릴렌트리슬리 레드는 조금 묻어나왔지만 고정력이 좋아서 입술에 거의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그레이스는 아무래도 릴렌트레슬리 레드보다 유분감이 더 겉도는 편이라 그런지 더 많이 묻어나오고 입술에도 살짝 컬러감이 지워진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대망의 반반 발색인데요. 반은 마몽드의 그레이스, 나머지 반은 맥의 릴렌트레슬리 레드를 발라봤어요. 생각보다 발색은 정말 비슷했는데 제형은 눈에 띄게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그레이스를 바른 쪽이 조금 더 맨질맨질하고 릴렌트레슬리 레드를 바른 쪽은 광택이라곤 없는 파워 매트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레이스를 바른 부분을 티슈로 가볍게 유분감만 제거해봤는데요. 확실히 유분감을 제거하니까 반반 발라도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굉장히 비슷했어요. 평소 릴렌트리슬리 레드가 좋았지만 매트한 제형이 부담스러우셨다면 마몽드의 그레이스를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저는 풀 립을 바를 땐 릴렌트레슬리 레드, 그라데이션 할 때는 그레이스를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앞으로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